남산 둘레길을 걷다 보면 잘 가꾼 꽃밭이 있습니다. 꽃밭이 작지만 참 아름답습니다. 하지만 사람들이 그 꽃밭에 있는 모든 꽃을 다 좋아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. 사람마다 제각기 좋아하는 꽃이 있습니다. 그러나 내가 좋아하는 꽃이 꽃밭에 있으면 그 꽃밭이 아름답고 좋게 느껴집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교회를 만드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. 하지만 사람마다 제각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교회를 만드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. 그 방법은 모든 사람은 아닐지라도 한 사람이라도 나를 좋아할 수 있는 친절과 사랑과 믿음을 나타내는 성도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이여, 님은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성도가 되기는 어렵지만 나 아닌 다른 한 사람이 좋아하는 성도가 될 수는 있지 않을까요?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.